아, 맞다. 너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더라?
아, 봤어? 다시 시작했습니다.
재밌던데? 어, 계속하면 잘 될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래도 뭐 빨리 잘 돼가지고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아, 유명해지고 싶은 거야?
아, 그치, 뭐, 뭐 그런 게 있는 거지, 뭐 그런 거지.
뭐, 왜 유명해지고 싶은 건데?
아니, 뭐 그런 말도 있잖아. 일단 유명해져라. 그러면 똥을 싸도 박수를 쳐줄 것이다.
일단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박수를 쳐준다. 그러니까 똥 싼 거에 대해 박수를 받고 싶은 거지?
어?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일단
아, 그러니까 박수를 치면 똥이 나온다?
어? 아니, 뭔 소리야? 아, 안 나와. 안 나와.
알았어, 미안, 미안. 어, 아무튼 뭐 유명해지려면은 이게 중요한 게 되게 많거든.
아, 그치 뭐.
발음도 일단 좋아야 되고, 발음 일단 좋아지려면은 뭐 연습 이런 거 하면 좀 좋지.
아니야, 맞아. 내가 발음이 좀 안 좋아.
어, 뭐 간장 공장 이런 거 있잖아. 뭔지 알지?
아, 오케이, 그거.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다.
아, 오케이. 그치. 그치? 왜 둘 다 간 공장장이야?
아, 인수합병했다 하더라고. 둘 다 간공장장이면 돈 많이 버신대.
그게 뭔 소리야? 아니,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이거지.
아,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까지 해버리면 어떡해?
아, 형이 해보든가.
어?
형 한번 해봐.
뭐가 뭘?
해보라고.
아, 갑자기 야, 아, 왜 숫사슴을 안 시켜?
숫사슴 해봐 그러면. 숫사슴 해봐.
야, 너도 발음 안 좋아.
숫사슴 해봐. 숫사슴.
야, 너도 숫사슴 못하네.
숫사슴. 하나, 둘, 셋.
숫사슴!
숫사슴.
아, 이게 발음이 꼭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 아, 별로 안 중요해요. 맞아.
어, 그냥 이 소통만 잘 되면, 전달만 잘 되면 되는 거라고.
알아듣기만. 그치, 그치. 그럼 되는 거지. 어.
그지? <clears throat> 아무튼 뭐, 뭐 유명해지면 뭐, 뭐 하고 싶은 건데?
유명해지면 하, 뭐 재밌는 거 많지. 뭐 팬한테 사인을 해준다든가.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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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습니다.
오! 오디님!
아, 아, 그분은 래퍼시고.
오디님!
아, 우디, 우디님은 그 우소 멤버시고. 전 D가 두 개거든요.
오디디!
아, 오부터 해야 돼. 오, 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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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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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아이, 뭐 하는 거야?
오디디!
어디니, 어디, 어디 나, 아니, 내 팬이 아니잖아.
와! 맞췄다! 아, 너 팬이어야 되는 거야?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오디디님! 저, 저, 저 사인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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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아, 얼마든지, 얼마든지.
저 중국님 사인 좀. 자, 중국님 진짜 팬이거든요. 영상이 자주 나오는 거 봤어요.
아니, 있을 법하긴 한데 <laughs> 좀 너무 비참하잖아.
네.
제대로 해주십시오.
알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디디님 맞으시죠? 아, 여기 사인 좀.
아, 예, 맞습니다. 아, 제 사인 원하시는 거.
아, 신봉수님 사인 좀.
어우, 본명까지 하시.
네, 여기 신봉수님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 진짜 팬이시네. 아, 네. 아, 행복한 하루님.
아, 감사합니다. 예, 요거 착불 삼천 원이시고요.
아, 뭔 소리야? 그 사인이 아니잖아.
아이, 팬, 팬 선물 뭐, 팬 선물.
아, 팬, 아, 어, 아, 맞네. 팬 선물. 아, 유명해지면 선물 받고. 선물, 선물 개봉기 한번.
아, 그치. 아, 일단 착불 삼천 원부터 내시고요.
아, 뭔 소리야. 선물 개봉기 해보자.
아, 착불 삼천 원.
삼천 원을 왜 내?
아, 삼천 원!
아, 이거 그냥 삥 뜯는 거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해봅시다. 자, 팬 선물 개봉기 해볼게요. 자, 은택님 이런 것도 많이 해보셨잖아요.
아, 제가 이런 건 전문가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많이 열어봤거든요.
아, 네.
네.
아우, 잠깐. 아, 뭐 하는 거야?
아, 경찰 오기 전에 열어야 돼, 빨리.
아, 뭐 경찰이, 아니, 누가 선물을 금고에 넣어서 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제대로 해봅시다.
제대로, 예, 제대로.
예. 커터칼.
커터칼. 아.
경찰 오기 전에 열어야 돼.
어, 어, 경찰, 아, 경찰.
자, 커터칼로. 자, 싹, 싹.
아, 그래서 선물 아니야.
아, 그쵸.
뭐?
요거, 요거 택배 박스고, 어, 다시 포장, 포장을 따로 해주셨어요.
아, 또 뜯어낸 거. 아, 포장을 따로. 아, 저 어떤 선물이?
어, 이 속에 이제 패키지가 있지. 패키지 딱, 아이, 정말 이게, 아, 언박싱이, 아, 아, 이게 원래 작을수록 비싼 거거든요.
패키지가 또 있고. 아, 뭐 계속 나와. 마트리시카도 아니고. 작을수록 뭐가 더.
어, 작을수록 비싼. 키세스는?
아, 키세스.
야, 키세스야, 키세스.
키세스?
키세스. 야, 내가 언제, 내가 언제 키세스 그래서 키세스.
키세스? 키세스.
키세스. 야, 내가 언제, 너가 더 발음 안 좋아.
키세스. 하나, 둘, 셋.
키세스.
키세스.
나중에 우리 막 유명해지고 그러면 키세스 광고도 받고 그러겠다.
아, 네. 키세스, 키세스는 발음 때문에 못 받을 것 같고.
아, 못 받을 것 같아?
아니, 애초에 너무 쥐똥만 하다.
쥐똥?
어.
똥?
너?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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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 아, 아, 뭐야 이거 냄새.
아, 아.
아, 창문.